충언역이.
忠言逆耳。
기원전 207년 유방이 군사들을 이끌고 함양에 도착하자 곧바로 진나라 궁전을 방문했습니다. 화려하기 그지없는 궁궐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보물, 그리고 미모가 뛰어난 궁녀들을 본 유방에게는 너무나도 큰 유혹이었습니다. 유방은 궁궐에 머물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유방의 마음을 눈치챈 부장 번쾌는 유방에게 폐하께서는 천하를 얻고자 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단지 부자가 되고 싶으신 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유방은 나는 당연히 천하를 얻고 싶다 라고 답했습니다. 번쾌는 진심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이 궁궐 안으로 들어가 보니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진귀한 보물과 수천 명의 미녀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진나라를 멸망시킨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폐하께서는 어서 패상으로 돌아가시고 절대로 궁궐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유방은 번쾌의 충고를 듣지 않으려 했고 곧바로 궁궐에서 살고 싶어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사 장량은 유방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나라 왕이 방탕하고 도덕에 어긋나는 행위를 일삼았기 때문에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켜 진나라를 무너뜨리고 백성들에게 유리한 나라를 세우려 했던 것입니다. 폐하께서 이곳에 오실 수 있었던 것도 바로 백성들을 위해 폭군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폐하께서는 갓 진나라에 오셨으니 안락한 생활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속담에 충언은 귀에 거슬리지만 행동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되고 좋은 약은 쓰지만 병을 낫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폐하께서는 번쾌의 충고를 따라주십시오. 유방은 깨달음을 얻고 곧바로 창고를 봉쇄하고 국문을 닫은 후 군사들을 이끌고 급히 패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충언역이는 충실하고 정직한 말은 귀에 거슬린다는 뜻으로 솔직하고 진솔한 충고는 듣기 불편하지만 결국에는 자신에게 이롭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충, 충성충, 진실하고 정직하다는 뜻입니다. 언, 말씀언, 말이나 의견을 의미합니다. 역, 거스를 역, 거슬리거나 반대되는 것을 뜻합니다.
E, D, E.